클래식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런 고민 한 번은 해보셨을 거예요. 좋은 공연은 보고 싶은데 비용이 부담된다. 이 두 가지 고민을 해결해줄 공연장을 소개합니다. 신영체임버홀입니다. 여의도 신영증권 본사에 있는 클래식 전문 공연장 신영체임버홀은 약 70석 규모로 리사이틀이나 소규모 실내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벽면에 있는 LED 패널도 신영체임버홀만이 가진 특별한 강점입니다. 무대의 규모는 작지만 해상도 높고 넓은 LED 패널로 다양한 이미지와 영상을 띄우며 무대에 특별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신영체임버홀의 강점이라면 뛰어난 섭외력입니다. 클래식 매니아라면 이름만 들어도 아는 국내외 정상급 아티스트들이 2018년부터 꾸준히 신영체임버홀을 방문했으며 지금까지도 그 퀄리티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강점은 티켓 가격입니다. 신영체임버홀의 기획 공연의 티켓 가격은 3만원에서 4만원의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다른 공연장에서는 10만원 가까이 줘야 볼 수 있는 아티스트의 공연을 저렴한 가격으로 볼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난 5월에 열린 크리스티안 테츨라프 바이올린 리사이틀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술의 전당 공연에서는 최고가가 11만원, 최저가가 5만원이었습니다. 신영체임버홀에서는 전석 4만원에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매력적인 가격인데 거기에 혜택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신영증권의 고객이라면 티켓 가격이 20%가 할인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술의 전당에서 11만원을 주고 봐야 하는 티켓을 4만원에 구매하는데 할인까지 받아서 32,000원이다? 이걸 위해서 신영증권의 고객이 되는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신영체임버홀의 기획 공연은 보통 1시간 정도의 간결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됩니다. 연주 프로그램은 콘서트홀에서 프로그램을 간추린 형태로 많이 연주하는데요. 1시간 반에서 2시간 공연에 익숙하신 관객들에겐 짧게 느껴질 수 있으니 공연 프로그램은 미리 확인하시고 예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연주자와의 인터뷰 시간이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신영체임버홀의 기획 공연은 새로운 재미를 줍니다. 그리고 신영체임버홀은 지정좌석제가 아닙니다. 티켓을 수령하고 하우스 오픈 시에 선착순으로 원하시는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늦으면 무대가 잘 안 보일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의자는 지그재그로 잘 배치되어 있어 뒷자리에 앉게 되어도 무대는 잘 보이는 편입니다. 저는 공연장을 갈 때 카페나 식당 같은 부대시설이 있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신영체임버홀은 로비 옆에 서점 카페인 카페 꼼마가 있습니다. 1, 2층에 자리도 넓은 카페이니 카페를 이용하시면서 공연을 기다리셔도 되고 근처 식당가에서 식사를 하셔도 좋겠습니다. 찾아오시는 방법입니다. 차량 이용 시에는 지하 주차장을 사용하실 수 있으며 주차 요금은 3시간에 3,000원입니다. 주차 등록은 티켓 창구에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도보 이용 시에는 여의도역 5번 출구에서 걸어서 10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영체임버홀 소개였습니다. 즐거운 공연 관람 되시고 클래식 많이 보러 와주세요.